국토교통부는 청주시 주요 시가지를 우회하는 국도 대체 우회도로 중 상당구 남일면 효촌리에서 문동동까지 삼 점 사 킬로미터 구간을 지난 오월 십구일 개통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남일 효촌교차로에서 백운교차로와 용정교차로 인근의 양궁장을 지나 율량동 상리터널 옆에 있는 국동교차로까지 올 말까지 공사를 완공하도록 되어 있었으며 공사도 거의 다 되어 있으나 국동교차로의 설계 변경으로 개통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올 말까지 완공하기로 한 이 도로가 교차로 변경 관계로 공사기간이 이 년 정도 늦어진다고 하니 답답하기 짝이 없는 실정이며 비효율적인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율량동 상리교차로 주변에는 청주시에서 가장 정체가 심한 지역으로 출퇴근 시간에는 특히 용암동 쪽에서 증평 쪽으로 가려는 차가 율량동 상리에서 명암타워 인근까지 밀리고 밀리는 것이 사실입니다. 지역 주민은 물론 청주시민 그리고 충북도민들이 편리하게 이 도로를 이용할 수 있도록 김영환 지사님께서는 청주시 삼 차 우회도로 중에 우선 양궁장 쪽에서 증평 가는 도로라도 꼭 개통하도록 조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